하나님 말씀 창세기 일 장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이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어, 천지가 창조된 이래 어, 오늘날까지 어, 이 내용을 현재 살고 있는 한 개인이 어, 구체적으로 과거와 중간에 있는 과정 그리고 현재 이걸 비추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현재 몇 명이나 있을까? 어? 칠십억 인구 중에서 이 내용을 비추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있을까 할 때 왜 그렇게 비추면서 살아가야 되느냐? 이 필요성, 이것에 대한 것이 확신이 없으니까 비추지 않는 거예요. 그러나 비추, 비춰서 현재 내가 살고 있는 거하고 분명히 관계 있다. 영향을 받는다. 그때 상황하고 내 지금 상황하고 내가 비춰볼 때 내 자신의 삶에 이 내용이 대단히 중요하다. 이걸 안다 그러면은, 이걸 알게 되면은, 이걸 연결한다면은 어느 누가 그걸요 마다하겠느냐? 응? 분명하잖아요. 그거 연결되는 어떤 연결점을 몰라서 뭐 어, 그렇거니 그런 놈 갑다. 어, 뭐 그렇, 그렇다 그래서 나는 지금 당장에 있는 일하고는 너무 멀리 있고 필요 없는 거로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현재 살고 있는 우리가 현재적으로 이것이 언제 문자가 되었다, 또 문자 이전에 어떤 내용이 있었다, 이것 자체에 대한 이런 연결, 이런 저, 저, 자꾸 해석하고 하는 것은요, 지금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이 내용이 필요하다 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 필요라고 하는, 즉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상황이 오늘 살아가는 모든 사람에게 필요라는 것은 그 내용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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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숫자로 세려면요 엄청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근데 그 어마어마한 내용이 오늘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어? 하나하나 칠십억 인구가 붙잡아도 종류를 치더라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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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사람의 하나가 붙어도 이건 뭐 다 들어갈 수 있는 그 내용이 지금 여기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이 내용이 있다. 근데 개인이 당장에 그거 내한테 필요하다는 그 자체가 자기가 지금 딱 와닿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그 안에 수많은 내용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찾아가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는 거지. 응? 각 나라 각 나라마다 성경이 언어로, 다들 각 나라 언어로 누구든지 뭐 읽을 수 있도록 만들어진 이 성경의 이 표현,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이 표현에 모든 사람의 칠십억 인구가 아니라 앞으로는 뭐 수많은 인구가 더, 더 생성되고 칠십억 인구가 다 죽고 또 다시 칠십억 인구가 새롭게 음? 형성된다 하더라도 이 내용은 분명히 각 사람 각 사람에게 현재적으로 관계 있는 언어다. 거기에서 우리가 말이라고 하는 말, 우리가 쓰고 있는 말, 그 말 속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나 그 현재적인 자리가 우리가 쓰고 있는 말 속에 현재 이 말이 하나님의 말이 하나님의 언어가 여기에 있을 수가 있다. 지금 현재적으로. 이걸 모르잖아 지금. 엄청난 내용인데 이걸 모른다. 근데 그거를 알 수 있는 환경이 있다 이거예요. 현재적으로. 응? 모든 사람에게 누구든지 그 환경이 어디냐? 꿈이라고 하는 거죠. 꿈. 꿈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 자체를 객관적으로, 전체 인간을 객관적으로, 응? 그리고 피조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되어진 인간 중심의 모든 피조세계도 객관적으로 하나의 대칭으로 나눠 볼 때, 하나로 나눠 볼 때, 이 전체를 하나로 볼 때요. 여기서 하나라고 할 때, 거기에서 공통적인 내용은요, 시간이에요, 시간. 음? 인간의 존재, 이것 자체는 처음부터 시간이에요, 시간. 음? 창조되어지는 이 내용에서 천지 창조에서의 그 제한되어지는 인간에게 주어진 것은요, 하나님과 인간과의 차별에서 하나님은 만드셨고 인간은 창조되었다, 피조물이다 라고 할 때에 주어지는 것은요, 창, 시간이란 말이에요, 시간. 근데 인간 아닌 다른 피조세계, 사탄, 사탄이 지배하는 그 피조세계는요, 시간 자체가 없는 거예요. 여기에서 우리가 이 분명한 어떤 그 우리의 현재를 분명히 객관적으로 만들어 놓고 낮과 밤이라고 하는 인간들이 전체가 모든 인간들이 낮이 있고 밤이 있다는 이 구별을 다 하게 되는 현재, 낮이라고 하는 것의 기능, 밤이라고 하는 것의 기능, 낮과 밤에 어디라도 하나님의 언어가 낮에는 내가 인식, 인식적으로 의식적으로 찾아갈 수 있고 어, 찾아낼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개인 개인에게 지금도 현재적인 언어로 분명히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있는 그 언어가 연결되어서 오늘의 언어로 나오는데, 그 언어로서 나를 찾고 있고 나를 나에게 접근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 자체를 아무도 그것을 언어를 찾지 못한다. 못하고 있다. 낮에는. 그런 상황이라 하더라도 밤에는 시간이라는 개념 자체를 다 뛰어넘고 어느 누구에게 어떤 조건이든지 하나님의 언어를 알든지 모르든지 간에 언어를 찾으려고 내가 애를 쓰든지 쓰지 않든 간에 각 사람에게 각 사람에게 하나님이 만나려고 했던 그 수많은 환경, 그 속에 하나님은요 각 사람 각 사람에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여러 가지 형편으로 태초에 창조하신, 태초에 창조되어진 인간 중심으로 창조된 그 상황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여건으로 시간 개념을 뛰어넘어서 현재적으로 찾고 있다. 현재적으로 하나님은 내재하고 계셨다. 꿈속에. 근데 여기서 이제 거의 대부분 사람들이 낮의 활동 가운데 하나님에 대한 인식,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의식, 이걸 하지 못했기 때문에 꿈에서 나타나고 그 현재 되어지는 그 사건 자체를 이게 시간적인 개념에서의 낮과 시간적인 개념에서의 밤, 그리고 밤에서 꿈을 꾸는 개인 개인에게 있어서 나타나는 그 현상은 시간 자체가 해제되는 어마어마한 환경인지 자체도 알지 못할 뿐더러 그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어떻게 구분해 내겠느냐. 낮에 아니기 때문에 그 인식 자체가, 의식 자체가 어? 그런 데 대해서 어떤 마찰이, 어떤 것을 어, 꿈에서 어떤 자기를 나타낼 수 있는 그게 하나님의 음성, 영원한 시간 속에 나타나는 그게 어떻게 인간이 반응하겠느냐. 이것 자체가요, 내 자신이 현재적인 내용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꿈을, 꿈에서 나타난 상황을 내가 인식을 하려니까, 음? 하나님의 음성을, 하나님의 말씀 자체에 대한 내용이 없다 보니까 꿈에서 나오는 내용은요, 전부 다 사탄에 대한 내용밖에 없죠. 음? 영혼 속에 있는 어? 그 존재, 거기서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 각 사람 각 사람마다 있기 때문에 아무도 알지 못해.
개인의 꿈을 왜 이야기했느냐? 바로 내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릴 때 꾼 꿈이라는 것은, 알고 있는 것은 옛날에 꾼 꿈에서 남아있는 기억은 지금도 그렇잖아요. 다른 건 다 잊어버렸는데, 지난 시간에 이야기하던 그런 내용도 교회에 와서 목사가 돼가지고 하나의 줄기로 꿈의 줄기에서 귀신이 역사를 내 꿈에서 어떻게 역사했다는 것 자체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게 변화되었다, 조금 차이를 두었다, 이것이 인식되어서 하나의 줄기를 갖고 있는데, 교회 안 왔더라면은 내한테 남아있던 꿈에 대한 이미 의미는 꿈에서 귀신한테 쫓긴 것 같은 생각이 없는 거죠. 누구에게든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꿈에서 귀신한테 쫓기고 귀신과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여러 가지 내용들만 있었던 내용을 이야기하려면요, 사람들한테는 말을 해봐야 어떤 누가 그걸 개인적으로 이해를 시키고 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꿈에서 꿈꿈 그거 뭐 생시하고 전혀 다른 상황이기 때문에 말도 안 하고 그냥 넘어가는데, 하나만은 잊어버릴 수 없어요. 하나만 놓칠 수가 없어요. 하나만은 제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냐? 꿈에 가졌던 두려움, 귀신에 대한 두려움, 이 두려움에 대한 내용이요, 각 사람 각 사람마다 다 있잖아요. 그 꿈이 가지고 있던 그 두려움이, 꿈에서 가졌던 그 두려움이 결국에는 그 한 사람의 살아가는 삶에 행동하고 말하고 나타내는 수많은 사람 관계와 여러 가지 일, 또 사물을 보면서 판단해야 될 수많은 일들, 다른 사람에게서 새롭게 들리는 정보들, 이 정보들 속에서 이 꿈이 결국에는 그 사람이 하는 행동을 결정짓는데 이게 바탕이 된단 말이에요. 바탕이. 본인도 그걸 모르는 거예요. 응? 어느 누가 그걸 캐치하겠어요? 그런 존재, 그런 상황이 있다. 이걸 어느 누가 어? 그걸 객관적으로 이야기해가지고, 아, 이런 상황이 저 사람에게 이래 있었으므로, 꿈에 이런 일이 있으므로 저 사람의 행동이 이렇게 나올 것이다. 이걸 누가 설명할 수 있겠어요? 설명한들 그게 무슨 어떤 논리성이 있을 것이며, 그러니까 개인 개인의 삶의 행동은 분명히 꿈에 의해서 영향은 받았는데 이 영향 자체가 배제되는, 꿈에 의해서 영향이 꿈에 의해서 생성되어지고 그 내재되어지는 개인의 어떤 행동에 분명한 어떤 힘이 되어지고 근거가 되어질 것 같은 그 어떤 두려움에 대한 음? 그 근거를요 배제한 상태에서 우리가 사람을 만나고 내가 무슨 일을 하는 것고 내가 어떤 일에 결정하고 음? 미래를 짜고 라고 하고 있는 개인 개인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은 내 자신이 생기는 그 문제 해결하려고 하는 그 요소는 누구든지 가지고 있는데, 그 해결하고자 하는 그 방향, 뭔가 어떤 돌파구를 찾아서 새롭게 나가는 그런 일들이 수도 없이 발생되어지는데, 결정할 때 할 때마다 중요한 개인적인 기준은요, 자기 자신에 대해 가지고 있는 그 두려움, 그것 때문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사람마다 차별이 있고 사람마다 어떤 똑같은 상황을 만나도 이게 대처한 내용이 다 다른 거예요. 어떤 내용이 꿈이 그들 하여금 어느 정도 두려움으로서 돼 있고, 어떤 요소에서는 그냥 넘어가는 사람이지만은 어떤 요소에 대하면요, 누구보다도 두려움 속에 사무쳐가지고 일을 못하는 사람 사람마다 그 차이, 이걸 뭐 쉽게 우리는 어? 그 사람의 어떤 성격, 뭐 아이큐, 어? 뭐 이큐 이런 걸 갖고 말이야, 사람이 만든 지수 가지고 단순히 숫자로 가지고 이렇게 그 어? 결정해버리고 몰아내잖아요. 일단 그래서 이거 꿈에 대한 걸요, 우리 한번 음? 객관화시키는 데에 어떤 그 꿈을 해석, 다른 사람한테 꿈을 해석하기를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돼요. 주변 사람들에게 내 꿈을 이렇게 돼 있는데 좀 꿈을 해석하길 바란다 하고 일단 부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꿈을요, 이야기를 해야 돼요. 자기에게 있어서 행동하는데 어떤 꿈에 어떤 것 때문에 늘 영향받는 것이 있는데, 그 영향받는 중에서 자기가 생각나는 대로 귀신에 대한 거라든지 안 그러면 여러 가지 어떤 자기에게 있어서 두려움이 쌓여있는 요소에서 두려움 자체를 없애는 그 내용에서 행동을 하면서 나간데 항상 멈칫멈칫하는 자기 자신을 비교해서 다른 사람하고 나는 왜 이런 일에 어? 다른 사람도 알고 있는 그런 보이는 일을 가지고 왜 이럴까 평가를 하지 말고 자기만 알고 있는 꿈의 내용을 다른 사람한테 이야기를 해야 돼요. 자꾸 이거 토스를 해야 돼요. 응? 자꾸 이야기를 해서 그 속에 있는 걸 드러내서 나에게 두려움을 주는 이 내용의 근거가 뭔지 이걸 자꾸 내야 돼요. 한두 번 해갖고 되는 게 아니라, 응? 그 쌓여있는 그 꿈에 대한 쌓여있는 이거는요, 당시에 그냥 묻어버리고 그냥 예서로 넘어갔던 그것 때문에, 풀지 못한 것 때문에 어마어마한 어떤 그 쌓여있는 콘크리트 어떤 뭐 이런 어떤 그 건물을 짓는 수백 층의 건물을 짓는 콘크리트 힘보다도 더 굳게 그 속에 엉거리 져갖고 꽉꽉 뭉쳐있다는 거예요. 절대 떠나지 않을 것 같은 그 내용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이걸 깨뜨리고 할 수 있는 일은 자기 개인이 입으로 말을 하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토스를 해야 돼요.
토설할 때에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은 이 말을 듣, 꿈을 듣고 해석, 이렇게 내가 해석하겠다 하고 말하는 사람들요, 백 퍼센트 믿지 말아야 돼요. 그 말을 믿지 않아야 돼요. 자기 꿈도 아직 말도 안 해갖고 토설 못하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 전반적으로. 그러나 나는 말을 해야 돼. 왜냐? 원리를 아니까. 이 꿈 때문에 내가 지금, 응? 해결이 안 되고 있는 내 자신의 문제가 있으니까 일단은 토설을 해야 돼. 그래서 내 꿈으로 저, 저 형성되어 있는 나에게 있는 두려움에 대한 요소를요, 어디서 없앴느냐? 자기 입에서 나오는 말로 일단 이걸 해소를 해야지 하는 요소로서 내가 말을 하는 거지. 말을 듣고 나에게 해석하는 사람의 그 말을 듣고 내가 또, 또 다른 거기다가 행동을 해버리면은 또 콘크리트로 또 쌓는 게 되는 거예요. 벗겨내려고 내가 했는데 말을 했는데 다른 사람이 그 말에 해석을 해서 들려주는 그 말에 내가 집착해버리면은 그 꿈이 다시 그대로 묻혀버려요. 꿈을 해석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으면 좋은데 그 사람 만나기는요, 한 개인이 그 사람을 만나기는 백 퍼센트 불가능. 백 퍼센트. 어느 누가 어? 꿈에 대해서 정확하게 그 사람 입장에 들어서 해석하면서 정확하게 그 꿈의 상황이 누구다, 이거를요 말해줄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사람은. 그러나 말은 해야 된다. 이야기를 듣는 사람조차도 원리를 아는 사람 같으면 자기의 꿈을 이야기하고 어? 비차관이 이야기하면서 그 꿈의 근본적인 요소에서 있는 두려움 자체에 대한 요소가 뭔지, 어느 요소에서 그 사람을 하여금 두려움이라고 하는 형성되었는지, 그거는요 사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러한 요소가 있는지에 대한 가능성, 요것만 서로 간에 확인하고 덮어놔야 돼. 지나간 꿈 가지고 지금 새삼스럽게 이야기하면 뭐가 있겠느냐? 다른 이유는 없는 거예요. 개인 개인에게 있는 두려움, 이걸 벗어나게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개인이 하는 거예요. 개인이. 말로서 분명히 드러낸다는 것은 자기 자신의 노력으로 꿈에서 얽혀있는 그 내용을 자기가 자꾸 벗겨내는 하나의 어떤 저 요령으로서 어? 벗겨내려고 하는, 두려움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어떤 요소에서 그 이야기를 하는데, 두 번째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은 뭐냐니까, 내가 하고 있는 말에 언어 속에, 내가 어, 평소에 말하는 말 속에, 내한테 들려주는 말 속에, 누구든지 내한테 말을 한다 하는 그 말에 내가 그 말에 집착하고 있는데, 이 말이라고 하는 현재적인 내 말 속에 소통되고 있는 이 말, 언어, 다른 사람들이 내한테 하는 말, 내가 다른 사람한테 하는 말, 이 말 속에 세 가지 분류를요, 분명히 세 가지. 아주 중요한데, 내 언어, 이건 자기 언어입니다. 자기 언어. 내가 들을 수 있고 내가 어, 뭐 참 소통된다 하는 그 언어에 우리가 분명히 삼 등분을 할 수 있어요. 이게. 응? 처음엔 여기는 하나님의 언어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어. 하나님의 말씀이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인간의 언어가 있다. 인간의 언어. 그 다음에는 사탄이 언어 속에요 있다는 거예요. 있다는 거예요. 응? 사탄. 요 그림의 이 표현이 단순하게 일종의 심볼인데, 이거는 사람 인자, 이거는 한자로 썼고, 요거는 그, 그 헬라어 데오스 하는, 이거 자체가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데오스. 그, 그 앞에 있는, 제일 앞에 있는 그 글자를 이니셜로 따온 거고, 이 사탄은 이게 마귀, 여기에 원수라는 거, 원수. 마귀 원수. 마귀는 인간에게 원수. 한 언어 안에 내가 쓰고 있는 언어 속에 요 요소에 대한 인식, 이게 필요한 거예요. 나는 지금 내 말에 음? 내가 쓰고 있는 말이지만은 이 말 속에 어느 정도 하나님에 대한 어떤 인식을 내가 품고 있느냐, 내가 그것을 내재시키고 있느냐, 내가 의도적으로 이걸 어떤 요소를 지향하고 있느냐, 요걸요 자기 자신이 비교를 해봐야 돼요. 누구한테 못하는 거예요. 꿈하고 비교해요. 꿈에. 어? 꿈과 대별해서 아까는 꿈을 자꾸 드러내서 여기에서는 꿈에 대해서 남아있는 것은 두려움밖에 어? 우리에게 지금 현재 공통적으로 어? 공통적으로 꿈 가면 두려움만 어찌 보면 거의 다 공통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각, 각 사람 각 사람마다. 그런데 이제는 두 번째, 내가 쓰고 있는 언어에 내가 쓰고 있는 언어에 하나님에 대한 요소, 내가 하나님을 표현하는 그 요소가 얼마나 있고, 또 인간이라고 하는 내 자신이 내 자신의 언어라고 할 수 있는, 소위 말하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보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하나님, 그 다음에 그 인간이 쓰는 언어, 창세기 이 장 십구 절에 자기 언어가 나오냐, 자기 언어. 음? 이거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상황을 보는 거예요. 일 장 일 절, 여기 이 장 십구 절, 그 다음에 여기 삼 장 일 절. 음? 마귀, 사탄이 뱀의 모양으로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하는 표현에서 우리가 사탄의 내용을 현재적으로 보는 그 우리가 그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인류 사이에 사탄이라는 존재를 인식시키는 하나의 처음 표시가 삼 장 일 절이에요. 이게 내 언어 속에 현재적으로 존재하고 있다. 이 존재를 마귀가 나타내고자 하는 이 내용을 내가 현재적으로 내 말 속에 있다. 이것 때문에 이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개인이 있는데 사탄이 내 언어 속에 있다. 이거를 인식하게 하는데 인간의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 요걸요 같이 연결해야 돼요. 그러니까 내 한 사람의 중심에 하나님이라는 요소가 내한테 얼마나 나타내고 있으며, 또 하나는 내 하나의 중심에 나를 공격하는 사탄이 어느 정도 내한테 영향을 미치서 내가 형성되어진 언어로 지금 쓰고 있느냐. 요 인식이요, 각 사람 각 사람마다 다 필요하다. 열 때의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위치가요, 개인 개인에게 얼마나 중요한 필요, 얼마나 중요한 도구, 이 해석을 바르게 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면은 꿈 이야기를 통해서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내가 참조할 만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는 그렇지 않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른 사람이 꿈 해석하는 건요, 이거는 건물이라 건물. 뭐 그렇게 말하면 안 되고, 그런데 기대하면 안 되는 거예요. 마칩니다. 기도드립니다. 할렐루야.